안녕하세요. 본격 한국 남자 배구 유튜브 비타민V 19번째 시간입니다. 자, 1라운드가 한창 진행 중인 와중에 드디어 첫 번째 V 클래식 매치가 열렸습니다. 삼성화재 대 현대캐피탈, 현대캐피탈 대 삼성화재. 예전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두 팀 간의 그 rivalry가 사실은 정말 대단했었어요. 뭐 이선규 해설이 그 경기 전에 이제 좀 설명해 주는데, 뭐 두 팀 간의 트레이드는 뭐 상상할 수도 없고 굉장히 그런 신경전이 강했다는 걸 얘기를 해줬었잖아요. 뭐 그런 걸로 미루어 보아 굉장히 그런 라이벌 구도 속에서 오는 그런 관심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삼성화재 성적이 조금 떨어지면서 그게 좀 덜한 모습이 보여요. 현대캐피탈이 결승전에서 삼성 만난 게 참 오래된 일이기도 하고요. 자, 어쨌든 이 경기 첫 번째로 열렸던 V클래식 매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코어는 그래도 뭐 재밌게 끝났어요. 3대2로 현대캐피탈이 풀세트 접전 끝에 승점 2점을 챙겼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는 뭐 여러 가지 지금 스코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계속 엎치락 뒤치락 했습니다. 5세트에서만 조금 흐름이 좀 한쪽으로 금방 넘어갔던 것 같고, 뭐 3세트도 그렇고요. 나머지 뭐 1, 2, 4세트는 굉장히 엎치락 뒤치락하고 보는 저도 뭐 굉장히 재밌었어요. 뭐 응원 여부를 떠나가지고 간만에 좀 이런 5세트 다운 경기가 나왔고요. 좀 아쉬운 점도 많이 있었는데 어쨌든 오늘은 좀 의식의 흐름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세트입니다. 시작부터 박주영 선수가 그 레프트 쪽 공격을 하다가 블로킹에 계속 걸려요. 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바르텍한테 하나 걸리고 박상한테 하나 걸리고 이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우디가 한번 해결을 못 해주면서 반대 방향으로 토스를 올리는 건데요. 이거는 뭐 많은 세터들이 어쩔 수 없이 운영을 하는 부분이에요. 이건 뭐 연속해서 한 선수한테 올리기도 하죠. 이제 뭐 왼쪽 안 됐을 때 오른쪽, 혹은 뭐 오른쪽 안 됐을 때 왼쪽, 이렇게 반대쪽으로 뭐 토스를 좀 양쪽으로 찢어가지고 분배하는 거는 뭐 문제될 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해결을 못 해주고 바로 블로킹으로 다 걸리면서 3대 0이 됐다는 거. 이러면은 현대가 아무리 강팀이고 삼성이 요 몇 년간 성적이 좀 안 좋다고 하더라도 기선 제압이 되는 거예요. 삼성이 기선 제압을 제대로 한 거죠.
반면 물론 현대캐피탈도 뭐 어설픈 팀이 아니라 충분히 따라잡았고 14대 14까지 동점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또 내리 석점을 다 줘버리면서 17대 14로 벌어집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1세트 초반 그리고 14대 14에서 14대 17 될 때 이렇게 두 번 점수가 벌어진 이유가 현대캐피탈의 약점인 그 레프트 두 명한테 있어요. 박주영, 이시우. 이 둘이 레프트에서 해결을 못 해주니까 점수 내기가 어려워요. 또 반대로 뭐 공격도 공격이지만은 수비할 때, 이 블로킹할 때 이 두 선수들이 블로킹에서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특히 이시우 선수는 정말 그 블로킹 높이도 낮고 실전 경험을 풀어와가지고 뛰어본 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뭐랄까요, 그런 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블로킹 뛰는 감? 이런 게 매우 부족한 상태예요. 사실 뭐 자동문이잖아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단신 레프트가 다른 거는 몰라도 블로킹에 있어가지고는 정말 매치업 상대에 따라 치명적일 수 있고 자동문 될 수 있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이시우 선수가 딱 그랬던 거예요. 근데 이제 초반에 박주영 선수가 공격이 안 좋으니까 송준호로 바꾸기는 하고 또 송준호 선수가 나와서 공격 면에서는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어요. 그래가지고 쫓아가는 원동력으로 작용을 했지만 결국 나머지 그 대각자리 이시우 선수 자리에서 사고가 난 거예요. 또 다우디 선수가 1세트 때 그렇게 활약을 많이 못 해줬죠. 반면에 이거는 이시우 쪽 블로킹을 잘 공략한 삼성이 아주 운영이 좋았다고도 칭찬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보통 블로킹 가지고 상대 세터들이 블로킹을 보고 어디로 공을 줘야 할지 고민을 할 때 상대 세터가 전위에 나와 있으면은 그쪽으로 많이 줍니다. 아무래도 세터 선수들이 신장이 좀 작은 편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공을 줘가지고 좀 낮은 블로킹을 이용하라는 뜻에서 적절한 운영을 하거든요. 잘 먹히죠. 또 세터들이 블로킹을 아무리 뭐 잘해도 뭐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그런데 세터가 한 명만 있는 게 아니라 레프트 쪽에서도 이런 블로킹 구멍이 생기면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거는 이시우 선수를 쓰는 한 현대캐피탈에 계속 겪을 그런 딜레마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2세트 넘어가가지고요. 갑자기 또 판이 바뀌기 시작해요. 1세트 때 잠수 탔던 그 다우디가 2세트에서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세트를 그대로 지배합니다. 15번 공격하면서 9개 성공하고 2개 범실. 블로킹은 하나도 안 걸렸어요. 이걸로 끝났죠 뭐. 한 가지 좀 문제점은 있었어요. 현대가 원래 서브가 굉장히 좋은 팀이잖아요. 18, 19 시즌 우승할 때 파다르, 전광인, 문성민, 신영석 이런 강 서브들이 즐비했습니다. 그런데 다우디가 지난 시즌부터 나오면서 서브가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외국인 선수가 서브를 잘해야 정상인데 못해도 너무 못하는 거예요. 이날도 다우디 선수가 서브 범실만 6개를 냈어요. 에이스는 하나도 없이. 문제가 많았죠.
그래도 강서브가 들어가긴 들어는 가는데 범실이 많다는 게 여전히 문제예요. 이거 좀 줄여야 됩니다. 좀 뭔가 좀 정확도를 높여야 할 필요가 반드시 있습니다. 반대로 삼성은 바르텍을 도와줄 만한 선수가 떠오르지 않으면서 바르텍마저 부진해졌어요. 2세트 때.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이길 수가 없는 세트로 가는 거죠. 또 1세트 때 블로킹을 삼성화재가 4개를 걷어냈었는데 2세트 때는 1개인가? 그렇게밖에 못했을 거예요. 1세트 때 그 삼성이 블로킹을 다 걷어낸 것도 제 기억으로는 3개인가가 레프트 쪽에서 나왔어요. 어쨌든 2세트에는 뭐 여러 전체적인 그런 팀 전력이 갑자기 다운이 됩니다. 이게 약팀의 특징이죠. 약팀의 특징. 강팀은 또 반대로 또 반격을 잘 하는 거고요. 이후에 삼성은 확실히 컨셉을 몰빵으로 잡습니다. 뭐 분배고 뭐고 이런 거 안 하고 사실 삼성이 안 될 때 할 수 있는 선택지는 뻔하잖아요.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결과가 시원찮았죠. 이제 3세트 때도 바르텍이 11점 공격 득점을 하면서 엄청난 활약을 했는데도 전체적으로 삼성이 현대캐피탈한테 블로킹을 5개나 뺏기면서 바르텍과는 별개로 이길 수 없는 그런 경기를 했어요. 이게 바로 몰빵의 대가입니다. 몰빵을 할 때 하더라도 다른 데서 좀 어느 정도 터져줘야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좀 레프트라든가 중앙 속공이라든가 이런 데서 해줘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안 되면은 아무리 외국인 선수가 잘하더라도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제 KB도 그랬잖아요. 1세트 때 케이타한테 올라간 공이 뭐 60%가 넘었는데 결국 1세트는 우리카드가 이겼잖아요. 바르텍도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보는데 어쨌든 이런 몰빵은 뭐 바르텍 본인은 소화할 수 있을지 몰라도 다른 쪽에서 안 터지면은, 안 터지는 정도가 아니라 다른 쪽에서 너무 민폐를 끼치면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3세트 때는 제가 조금 전에 뭐 다우디 서브 지적한 것과 별개로 현대의 전체적인 서브가 좋았어요. 뭐 에이스는 없었어요. 그런데 뭐 제 느낌상으로는 제가 정확히 세어보진 않았지만요. 삼성화재가 리시브를 제대로 해서 올리는 게 몇 개나 있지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거의 뭐 계속 흔들리게 해서 공격을 단조롭게 만들었죠. 그게 뭐 현대캐피탈이 3세트에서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었던 저는 원동력이 아닌가 싶어요. 또 3세트에서 현대가 이런 장면을 연출합니다. 보통 많은 팀들은 랠리가 이어지는 상황에서 깔끔하게 디그가 되었을 때 그 볼을 양날개의 공격수들, 레프트나 라이트 공격수들이 해결하게끔 토스를 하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이에요. 현대도 물론 그런 경우가 많죠. 그런데 현대만큼 그런 반격 과정에서 중앙 속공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팀은 많지 않습니다.
보통 퍼펙트 디그가 나와도 대부분 큰 공격을 주거든요. 그런데 현대는 이 과정에서 뭐 파이프라든가 속공을 제대로 쓸 수 있는 그런 팀이에요. 심지어 세터가 아니어도 반격 과정에서 속공을 가끔 씁니다. 오늘도 나왔어요. 이 경기에서도 여오현 선수, 최민호 선수 이 조합이 반격 과정에서 뭐 비속공 수준으로 뭐 길게 밀어주는 진짜 뭐 기상천외한 그런 장면이 나왔죠. 또 범실로 뭐 끝나기는 했지만은 박주영 선수가 속공 토스 올린 것도 있었고요. 이런 거는 즉흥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평소에 연습을 해놨던 거예요. 해놨으니까 자기도 그 흐름 속에 젖어들면서 뭔가 반전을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공격을 운영을 하는 거죠. 상대팀 입장에서는요, 이런 거 한 방 맞으면은 단순히 1점을 넘어가지고 정신 데미지예요. 정신 데미지. 자, 강팀의 몇 모습을 이렇게 2, 3세트 때 잘 보여줘 놓고서는 4세트에서 끝내지 못합니다. 참 이것도 참 현대캐피탈이 아직까지는 뭐랄까요, 정상적으로 팀이 완벽하게 전략에 녹아들지 못했다, 뭐 이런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사실 4세트 때 송준호 선수가 진짜 잘했어요. 저는 송준호 선수는 일단 기복이 좀 심한 편이고 리시브가 박주영 선수에 비해서 이렇게 좋지를 못해가지고 좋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뭐랄까요, 정말 붙박이 주전을 레귤러로 이렇게 기용되질 못했어요. 예전에 사실은 그 현대캐피탈 김호철 감독 시절에 송준호 선수가 코보컵 때 혜성처럼 나타나가지고 막 결승전 때 맹활약하고 막 그랬거든요. 다들 그 모습을 기억하고 송준호를 쓰는 건데, 물론 기대는 많이 하지만 들쭉날쭉했던 거죠. 또 병역 의무를 하는 과정에서 경기 감각, 실전 감각도 많이 떨어져 있었을 텐데, 뭐 저는 또 어쩔 수 없이 이시우 선수가 블로킹 약점 보였고, 1세트에서는 박주영 선수가 공격에서 약점 보이는 바람에 뭐 쓰긴 쓰지만은 아, 송준호 잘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잘했어요. 물론 이 경기에서도 송준호 선수 공격이 세트별로 기복이 컸었던 건 사실이에요. 세트별로 공격 성공률 잠깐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1세트 때 71%, 어마어마했죠. 그런데 2세트 때 14%, 3세트 37.5% 기록합니다. 그리고 4세트에 85.7%라는 공격 성공률을 기록을 해요. 이쯤 되면은 정말 기복왕이죠, 기복왕. 어쨌든 이렇게 4세트 때 송준호가 멱살 잡고 팀을 캐리를 하면은 분명히 이겨야 되는 건데 다우디가 또 삽을 들어버렸어요. 삽을. 반면에 바르텍은 진짜 때리는 족족 다 들어갑니다. 기록지 확인해보니까 4세트에 17번 공격해가지고 12번 성공했어요. 저한테 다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4세트 때 총 삼성화재 공격이 20번이었거든요. 20번. 그 중에 신장호하고 박상호였나? 누군가한테 3개인가 빼고 다 바르텍이 때린 거예요. 근데 이 와중에 저는 좀 현대 블로커들, 특히 사이드 블로커들 문제를 좀 지적을 하고 싶어요. 개막전 이후로 삼성화재 바르텍 선수 공격하는 거를 보면은 오른쪽에서 공격할 때 그 직선 그 안테나와 사이드 블로커 사이에 그 직선 그 틈으로 공을 빼서 공격하는 재주가 굉장히 좋아요. 반면에 왼쪽에서는 공격력이 뚝 떨어지고요. 그러면은 이거는 안테나하고 사이드 블로커 그 왼팔 그 간격을 넓게 허용을 하면은 바르텍 선수한테는 그냥 득점을 갖다 퍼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 사이를 뚫어가지고 직선 공격을 잘 정교하게 때려 넣을 수 있냐는 게 사실은 그 라이트 공격수의 가장 중요한 스킬 중에 하나인데, 바르텍 선수가 이날 진짜 신기에 가까운 컨트롤을 보여줬습니다. 진짜 신컨이었어요, 신컨. 물론 바르텍 선수가 이런 거를 맨날 할 수 있는 건 아닐 거예요. 이거 선수도 기복을 타잖아요. 컨디션이라는 게 있고. 그런데 이승원 세터가 정말 여기에 딱 맞는 맞춤형 토스를 기가 막히게 보내줬어요. 백토스를. 이승원 바르텍 조합이 제대로 먹힌 거죠. 이승원 선수가 현대캐피탈 있을 때에는 참 세트별로도 기복이 심했고 막 정말 한 경기 정말 잘해가지고 그 다음 경기 다들 기대하고 있으면은 여지없이 뒤통수 때리고 이랬었잖아요. 그런데 이승원 바르텍 조합은 정말 얼마 맞춰보지도 않았는데 그 직선 공격 성공시키는 그런 토스에서는 굉장히 인상 깊은 장면을 여러 번 봤습니다. 아마 다음번에는 좀 현대캐피탈 뿐만이 아니라 모든 팀들이 삼성화재를 상대할 때 이 직선 틀어막는 것 좀 연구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 장면 보면서 현대캐피탈이 일부러 좀 직선을 열어주나? 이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왜냐면 직선 컨트롤이 조금만 엇나가도 그 사이드라인 바깥으로 나가서 공격이 아웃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걸 한번 겪고 나면요, 그 공격수는 직선 공격 쉽게 못해요. 대각선만 바라봐요. 딱 보기에도 대각선 쪽이 훨씬 공간이 넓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대표적으로 직선 공격 잘 못하고 대각선 공격 비중이 높은 선수가 사실은 박철우 선수예요. 그래서 한때 박철우 선수 별명이 박대각이었어요. 박대각. 그 정도였잖아요. 근데 이렇게 일부러 직선 쪽 공간을 좀 허용을 하고 그러다가 범실이 나면 대각선 쪽으로 공격을 많이 할 거고 반대각이나 그럼 그거를 블로킹으로 잡겠다, 뭐 이런 생각이었나? 뭐 추측까지 좀 해봤어요. 그 정도로 직선 쪽 공간이 넓었고 잡을 수 있는데도 왜 굳이 안 쫓아가지? 뭐 이런 생각도 여러 번 들었고요. 저쪽 점수를 많이 주면서 뭐 바르텍 선수가 이날 득점을 엄청나게 한 거죠.
삼성은 공격적인 측면에서는 바르텍 선수를 도와줄 만한 선수가 없었지만은 박지훈 선수가 리시브를 그래도 꾸역꾸역 잘 버텨줬어요. 이런 부분이 있었고요. 자, 그런 거를 바탕으로 뭐 4세트를 다시 가져갔는데 마지막 부분에 또 있었죠. 원래는 24대 22에서 현대가 블로킹, 그 당시에 포메이션이 바르텍 선수가 4번 자리였어요. 왼쪽 전위. 그때 블로킹 하나 걷어내면서 24대 23으로 쫓아갑니다. 자, 좋아요. 서브는 김영진 선수. 여기서 하나만 더 걷어내면 듀스 만들고 승점 3점을 위한 그런 교두보를 확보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김영진 선수가 친정팀 상대로 정말 기가 막힌 서브를 넣어가지고 범실을 내죠. 목적타 서브가 너무 힘이 들어가서 엔드라인 바깥으로 벗어나요. 이건 진짜 혼나야 돼요. 이거는 정말 비판받아 마땅한 장면이에요. 저는 목적타 서브를 살살 앞쪽에 떨어뜨리려다가 네트 맞고 떨어진 건 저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일부러 살살 넣는 거니까. 그런데 굳이 강하게 넣어가지고 강서브를 넣는 것도 아닌데, 그래서 엔드라인 아웃을 시키는 건 도대체 어쩌자는 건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5세트로 넘어가요. 또 5세트는 저는 한 가지 얘기만 할게요. 8대7 되는 포인트. 그때 원래는 카메라맨이 계속 다시 보여주기 화면을 잘못 보여줘가지고 팬들 사이에서는 뭐 정성규 선수 더블 컨택 아닌데 왜 심판이 휘슬 불었냐 뭐 이런 얘기가 자꾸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 아니에요. 이 전에 이승원 선수 캐치볼 반칙이에요. 박주영 선수였나? 그때 블로킹하던 사람이. 블로킹 맞고 나오는 거를 이승원 선수가 오른손인가로 딱 집어 올리는 게 화면에 딱 잡혔어요. 저 보는 순간 캐치볼. 그리고 심판도 휘슬 바로 불었어요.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고희진 감독이 굉장히 강하게 어필을 하죠. 어필했던 건 이거예요. 왜 지금까지 삼성화재가 캐치볼 반칙 항의할 때는 가만히 있다가 이 중요한 타이밍에 캐치볼 반칙을 부르냐 뭐 이런 거였거든요. 뭐 고희진 감독 말은 현대에서도 캐치볼 반칙 했는데 안 불고 넘어갔다. 그러다가 왜 우리 것만 잡느냐 이거예요. 저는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봐요. 감독이 이런 말을 하면 안 돼요. 그 이유를 좀 말씀드릴게요. 물론 저도 경기를 쭉 봤지만 현대캐피탈이 캐치볼 반칙 범했다고 할 정도로 의심되는 장면은 제 기억에는 없었어요. 혹시라도 이거 보신 분은 스코어로 알려주시면, 세트와 스코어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정확히 다시 돌려볼게요. 만약 제가 못 본 게 있었다면은 고희진 감독은 아 그때 이거 있지 않았냐 이런 식으로 근거를 제시하면서 어필을 해야 돼요. 근데 그러지 못했어요. 그냥 현대도 캐치볼 했다. 왜 우리 것만 부르냐 이 얘기만 반복했잖아요. 근데 물론 만약 경기 도중에는 그런 거를 떠올릴 여유가 없었을 거예요. 그랬다면은 자기가 정말 억울했다면은 차후에라도 공론화 시켜가지고 제소하면 되는 일이거든요. 참고로 여자 농구에서 이런 거 나왔어요. 바로 지금. 오심 때문에 뭐 제소한다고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근데 고희진 감독은 경기가 끝난 지 한참 지난 시점에도 뭐 그런 움직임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현대캐피탈이 캐치볼 반칙을 여러 번 했는데도 심판이 지적 안 했다고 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있다면은 지금쯤 이런 거 벌써 막 그 움짤 만들고 돌고 난리 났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도 안 돌아요. 전혀 없어요. 뭐 배구가 워낙 관심이 없어져서 뭐 그럴 수는 있겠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한마디로 고희진 감독은 근거도 없이 일단 어필부터 하고 본 거예요. 중요한 상황에서 자기 팀이 범실을 하니까. 그리고 저는 이런 것도 있을 거라고 봐요. 이승원 선수가 멘탈이 좋은 선수가 아니거든요. 근데 자기 범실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가 넘어가면은 괜히 소심해지고 의기소침해질까봐 고희진 감독이 일부러 좀 더 흥분하면서 항의를 강하게 하면서 뭐 이승원 잘못 없다 뭐 좀 이런 식으로 뭐 몰아가려는 그런 의도도 저는 조금은 있다고 봐요. 근데 고희진 감독은 선수 시절에도 조금만 애매하면은 진짜 밑도 끝도 없이 심판한테 막 득달같이 달려가가지고 어필하고 막 그랬어요. 그 버릇이 어디 안 가더라고요. 그 버릇 누구 못 주죠. 자, 그리고는 심판 입장에서도 그래요. 자기가 뭐 정말로 못 봤다고 치자고요. 현대캐피탈이 캐치볼 반칙을 많이 했는데도 못 불었다고 치고 그러면은 삼성이 반칙해도 안 불고 그냥 있어야 하나? 이건 아니거든요. 못 봐가지고 그냥 자기가 지나친 게 있을 수는 있어요. 뭐 그런데 그게 있었으니까 뭐 지금 눈에 보이는 반칙이 나왔는데 그걸 안 불고 그냥 넘어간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자꾸 뭐 우리만 갖고 왜 그러느냐, 저 팀도 그러지 않았느냐 하고 막 빽빽빽 이러는 건요, 초등학생들이나 하는 얘기예요. 아니 요즘 초등학생들도 이런 거 잘 안 해요. 먹히지가 않거든 이런 게. 정리하자면 고희진 감독 말대로 현대캐피탈이 캐치볼 반칙을 범했는데도 심판이 눈을 감아줬다고 할 수 있을 만한 정황이 없습니다. 또 심판이 못 봤다 치더라도 뭐 눈에 보이는 건 부는 게 그게 심판 역할이에요. 억울할 거 없어요. 뭐 제가 또 뭐 현대캐피탈 편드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뭐 지적해 주시고 근거를 제시를 해주시면은 제가 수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5세트에서는 이 다음으로 좀 말씀드릴 만한 포인트가 신영석 선수 블로킹. 이걸로 사실상 흐름이 넘어가죠. 9대7이 되면서. 신영석 선수가 이날 속공에서 좀 시원찮았어요. 뭐 토스도 그렇게 깔끔하지는 않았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만은 어려운 토스도 포인트로 연결시켜주는 게 사실은 신영석 선수의 그런 가치였거든요. 그런데 그런 부분에서 부족함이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몸이 그렇게 좀 기민해 보이지가 않아요. 아직 이번 시즌. 조금 일부러 좀 몸 컨디션을 늦게 끌어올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어차피 현대캐피탈은 본배구까지 할 거니까. 뭐 그건 그렇고 뭐 결정적일 때 블로킹으로 역할을 해줬어요.
9대7 되는 포인트도 그렇고 또 본인 서브 차례에서 강서브로 박지훈 선수 흔들고 그게 네트 타고 넘어오는 거를 최민호 선수였나? 딱 바로 다이렉트로 처리하면서 3점 차가 됐죠. 그대로 경기 끝났습니다. 뭐 저는 이 경기는 총 정리하자면은 현대캐피탈은 왼쪽 레프트 선수에서 어려움, 그리고 다우디가 기복을 타면서 어려운 경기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럼에도 송준호 선수가 나와서 제목 열심히 잘 해줬고요. 또 블로킹을 5세트에 4개나 걷어내면서 강팀의 면모를 보여줬죠. 뭐 삼성화재는 바르텍이 40점을 쓸어 담았는데도 졌어요. 뭐 문제가 많은 거죠. 이런 팀을 어떻게 제가 상위 팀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까? 굳이 뭐 강한 어필 때문에 괜히 논란만 일으켰고요. 그런 부분도 결코 좋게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안 되는 팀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1라운드 V 클래식 매치 처음 첫 V 죄송합니다. 1라운드 첫 V 클래식 매치였죠. 삼성화재와 현대캐피탈의 경기 리뷰 보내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대한항공 대 OK금융그룹 경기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